네, 반갑습니다. 오케이 백돌이 이재선입니다. 야, 드디어 이제 어, 이공이일 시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저희 오케이 백돌이의 메인 여기 베이스죠. 어, 페이스북 대구 골프 멤버들과 함께 합니다. 오늘은 좀 뭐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우리 이제 한 프로 그리고 또 김프로님께서 이제 여성 골퍼 중에 굉장히 베스트인데, 아, 도저히 작가님께서 우리 미녀 작가가 이게 안 된다 스코어가. 그래서 좀 부끄럽지만 제가 오늘은 레이디에서 어, 같이 경쟁을 한번 공정하게, 뭐 그게 공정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레이디에서 같이 한번 쳐서 그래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근데 레이디에서 제가 해서 지면 그거는 진짜 제가 뭐 골프채를 놓든지 그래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팔십 대 공을 치시는 분들이니까 어, 그 정도 핸디로 맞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전부 다 컬러는 뭐 레드로 우리가 이제 맞췄으니까, 과연 백돌이가 어, 팔십 대 공을 치는 여성 골퍼와 함께 레이디티에서 쳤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기대를 해 주십시오. 아, 근데 오늘 몸을 안 풀어가지고. 아. 요거 해저드 건너는데 몇 미터예요?
고객님 백이십 미터 보시면 돼요.
백이십.
예, 약간 좌측으로 보세요.
와, 큰일 났네. 와, 벙커. 어떻게 됐어요?
벙커 끝쪽에 있어요, 고객님. 벙커 끝쪽이요.
와,
샷.
여기 지금 세네 샷이 진짜 끝에 걸렸지 싶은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야, two on이 됐네. 어, 다른 데는 다 two on 됐네요. 와, 장난 아니네. 와, 와우, 바람이, 아, 바람이 변수입니다. 바람이. 아, 오.
포온입니까?
지금 이제 하나, 둘, 셋. 아, 지금 벙커에서 올려놨어요. 요번에 이제 들어가면 이제 파퍼시죠.
<laughs> 참나.
맞잖아요.
네, 예.
어.
빨리 치세요.
여기가 보통 요럴 때 보면은 이제 뭐 피를 하거나 퍼트를 하거나 이제 고민을 많이 하죠.
다 올려놨는데.
여기 잔디 상태를 확인하고 하시면 돼요. 많은 골퍼들이 고민을 하는데 엣지 봤을 때 이거는 거의 on이라고 봐야죠. 예.
포온.
Three on. 하나, 둘, 셋, three on.
치세요. 오!
아사! 아샤. 이거 아닙니까? 이런 감각적인 퍼터의 이 감기는 손에 이거 오, 오케이 맞죠?
아, 이거 오케이네. 네.
아, 이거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나이스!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어, 뭐 괜찮아요. 계속 보기로 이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우리 어, 잘, 잘, 잘 하시는 여성 골퍼들을 상대로 잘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나무에 꽃도 피고 필드에 또 두 분 또 꽃 피시고. 아, 완전 봄이 왔네요. 봄이 왔어. 예.
좋으시겠어요? 꽃 속에 계셔서.
뭐가요? 아하하하하. 예. 아, 어, 저기 또, 또 꽃이 또 찍고 있네요. 예. 아, 이거 뭐, 전부 꽃천지네요. 사실은 이제 알고 보면 저도 꽃이거든요.
오늘은 레이디티에서 오셨으니까 꽃이라고 하셔야 되겠어요.
그렇죠, 맞죠? 맞아요. 색깔도 빨갛게. 안 돌리네. 아, 찾아가네. 막아야 되는데. 쇼터는 너무 좋아. 아, 아, good shot.
어, 좋다.
어떻게 쳐야, 어떻게 쳐야 되나? 완전 로우 샷.
살짝 내리는 오르막으로. 저쪽에서
파, 파, 제가 이제 보기거든요. 근데 거리가 같은 레이디에서 쳤는데 롱홀에서 와, 제가 세컨 샷 제일 먼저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제가 믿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게 제가 후반전도 레이디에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다들 거리가 와, 아니 비결이 뭡니까 도대체?
받아들일 수 없어요.
이백이십 나가고 제가 백구십 나갔거든요.
어, 적절한 체중?
아, 아, 약간 저, 저 뭔가 약간 굉장히 좀 근데 웨이트가 중요하다. 아, 아하, 제가 살을 빼고 있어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한번 아, 그것뿐만 아닌 것 같습니다. 스윙도 돼야 되니까. 예. 아, 근데 진짜 난 이백이 넘어가질 않지. 왜 그렇죠? 작가님. 자, 여기에서 보면 노웨이하고 벙커가 다 제대로 보입니다. 바다도 보이고 골프장도 보이고. 긴장되는데요.
슬라이스. 바람,
아,
바람이다, 바람.
아하, 백 개를 못 깨겠는데요. 작가님, 오늘 드디어 제가 이제 백 개를 깰 것 같습니다. 현재 스코어가 굉장히 좋거든요. 뭐 파도 하고, 어, 드디어 이제 백 개를 깨는 날입니다. 아, 뭐 비록 레이드, 레이디티에서 하긴 했지만, 아, 스코어가 백 개가 깨진다는 거. 세월 남았는데, 아, 긴장이 되네요. 아, 지금부터 이제 멘탈 게임인 것 같습니다. 백 개를 깨기 위한 도전 계속됩니다.
오케이.
자, 구독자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예, 지금 뭐 세 번째 게 제게 아닌가 하는데, 제일 위에 요 구십구, 드디어 두 자리, 드디어 백돌이가 해놨습니다. 백파, 백파를 했습니다. 아, 오늘, 오늘 백파도 우리 동반자분 덕분에 제가 했는 것 같습니다. 뭐, 비록 뭐, 레이디에서 쳤지만, <laughs> 그래도 백파를 했고, 아, 오늘 뭐 함께 하신 분들도, 아, 뭐 스코어들이 다 뭐 늘 그렇듯이 여기 오면 숨은 핸디를 <laughs> 찾아, 찾아드립니다. 다 한 팔십 대 치는데 오늘 굉장히 스코어가 못 나왔고, 항상 여기 오면 다른 분들은 못 치고 저는 잘 쳐요. 예, 오늘 그래서 백파를 했다는 소식 구십구 개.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네, 어, 오케이 백돌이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기대하십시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십구 개.